아, 오늘 가을비가 참 주적주적 내리네요, 계속. 비가 오면 참 이게 사람이 감성이 촉촉해지면서, 어, 나도 그 노래 이제 디제이 할 때도, 라디오 할 때도 비 올 때는 비음악으로 쫙 가거든.
아, 그래요?
어, 오늘 이 느낌, 이 비 쫙 내리는 촉촉한 이 춘천에서 불러줄 노래 뭐가 있을까?
음, 어, 저 그 노래 되게 좋아해요.
어, 지금 약간 가인에게 이렇게 쑥스러워하는 게 지금 오랜만인데 손 이렇게 하면서.
그 영화 수상한 그녀에서 나왔던 노래인데 빗물이라는 노래예요.
어, 어, 어.
조용히 비가 내리네. 추억을 말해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날이 생각이 나네.
빗물에 쫙 젖으면서 어, 첫사랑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.
아, 좋습니다. 비가 올 때면 생각나죠?
이 노래가.
조용히 비가 내리네. 추억을 말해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날이 생각이 나네. 옷깃을 세워주면서 우산을 받쳐준 사람 오늘도 잊지 못하고 빗속을 혼자서 가네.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. 돌아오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. 추억을 말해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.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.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.
Raindrop.
추억을 말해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.
아, 대박.
우,
중학교 때 내가 받고 싶었던 성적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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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